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자, 일 장 십팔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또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자, 어제는 우리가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된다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크게 그리고 가장 집약적으로 표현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할 자리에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내 자리를 대신하는데 좋은 자리를 대신할 때는요, 우리가 프리미엄을 받습니다. 근데 반대로 힘든 자리나 어려운 자리는 우리가 부탁을 하죠. 제발 좀 대신 좀 해주십시오. 해주, 해줘, 해달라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부탁하기도 전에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가장 아프고 가장 고통스럽고 때로는 가장 처참하고 가기 싫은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가셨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미련하다고 평가합니다. 그들이 십자가를 미련하다고 말하는 모습은, 말하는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건 객관적인 사실이니까 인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신, 우리를 위해서 비참하게 가장 낮은 자리에 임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진 않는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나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법원에 끌려가시, 아니, 법원에 끌려가진 않죠. 경찰서에 끌려가시거나 옥에 갇히거나 만약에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한다고 하면 그걸 기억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건 잊고 싶은 기억이에요. 그건 생각하고 싶지 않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성경은 자꾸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너희도 십자가를 져야 된다. 때로는 너희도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자꾸만 우리에게 십자가를 반복해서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예, 실제로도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십자가에 대한 메시지가 점점 더 줄어들고 있습니다. 고난, 죽음보다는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래서 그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다. 뭐 긍정적인 메시지가 점점 더 교회 안에 많이 증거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메시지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십자가가 없이는 구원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건 하나의 사실이니까 그건 우리가 알고만 있으면 되는데, 그것보다 우리가 십자가를 꼭 마음속에 새겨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요, 만약에 우리 안에 십자가의 모습이, 십자가의 은혜가 점점 더 이렇게 퇴색돼가고 그냥 알고 있는 사실 자체로만 묻혀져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적인 사랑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고요. 그 사랑은 우리가 거부할 수도 없고 부인할 수도 없는 그런 사랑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사랑이 어디에서 나타나냐면요, 십자가에서 나타납니다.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나를 대신하여 고통을 당하신, 피를 흘리는 것, 창에 찔리는 것, 여러분 영상으로 보면 더 리얼하겠죠. 내가 당해야 될 것을 예수님이 대신 당하셨습니다. 자, 그 십자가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거절할 수 없다는 겁니다. 부인할 수도 없습니다. 절대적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사랑을 주시고 난 다음에 너희도 나를 사랑해라. 우리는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내 말을 듣고 내 뜻이 뭔지 그대로 따라라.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명령이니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이 절대적이고 그만큼 크기 때문이죠. 그런데 십자가를 빼고, 아니 십자가를 약간 살짝 덮어놓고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냥 무조건 좋은 사랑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정말 풍성하신 사랑이에요. 우리에게 생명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이 자연도 주시고 모든 것을 다 주신 사랑. 다 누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니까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요. 그런데 그 사랑은 그냥 좋은 사랑이지, 그냥 우리에게 유익한 사랑이지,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랑으로부터 점점 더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사랑은요, 그냥 좋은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사랑이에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사랑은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나를 위해서 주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그 주님이 나에게 또 말씀하실 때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말씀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희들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는 말씀이 꼭 그렇게 해야 되나요? 왜 우리한테는 그렇게 어려운 일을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다른 데서는요, 아버지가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면 아, 싫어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가 야, 좀 힘든 일이 있는데 이거 같이 하자 그러면 아, 나 오늘 힘든데 오늘 빼주면 안 돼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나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아버지가 나를 대신해요. 내가 만약에 감옥에 가야 된다면, 내가 재판을 받아야 된다면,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당해야 된다면, 모욕을 당해야 된다면, 내 아버지가 대신 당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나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자. 여러분, 못한다고 말할 수 있나요? 안 하겠다고 할 수 있습니까? 예. 우리가 십자가를 기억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단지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 때문만 우리가 십자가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의롭게 됐다는 것만을 우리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를 그만큼 사랑하셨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사랑하시고 세상 모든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 사랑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져야 될 그런 존재라는 사실이죠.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의 삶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피값이 우리가 환산할 수 있는 그런 돈의 가치로 표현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양인가요? 아니죠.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서 우리가 뭐 말하는 그런 화폐 단위 중에서 가장 높은 게 일만 달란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일만 달란트는 뭐 금의, 금의 무게를 달기도 하고 아니면 일 년 사람의 연금, 뭐죠? 연봉을 가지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일만 달란트라고 한다면은요, 저희 중에서 가장 돈을 잘 버는 사람 누군가를 해가지고 만 년 동안 받은 연봉을 모아놓으면 아마 그 가치가 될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이 과연 그 일만 달란트보다 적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이죠. 그렇게 큰 값을 주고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 피값만큼 우리의 가치가, 우리의 존재가 높아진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냥 우리가 전 세계 육십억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남들 하는 것만큼 살면 되지 않겠느냐. 남들이 사는 대로, 남들이 원하는 대로, 남들이 바라는 대로 나도 그런 것을 바라며 사는 것이 가장 평범하고 무난한 인생이 아니겠느냐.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무난한 인생을 위해서 자신의 핏값을 지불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고난도 당하고 어려움도 경험하지만 그런 가운데서 그렇게 열심히 수고하며 살아야 하는지, 바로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그 핏값을 직접 지불하셨기 때문이죠. 자, 십자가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 함께 나눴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십자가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글쎄 어떤 의미에서 지혜와 능력을 말했는지 우리가 그걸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한번 이렇게 설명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은요, 서로 그것을 거리끼고 또한 서로 피하고 싶은, 십자가는 그런 존재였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는 형틀이에요. 정치적인 아니면 무슨 큰 죄를 지은 사람이 그 십자가에 달려 죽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똑같이 이런 세계관을 갖고 있었어요. 우리가 상향식 세계관이라고 하죠. 처음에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는 가장 낮은 곳에서 출발합니다. 열심히 수고하면 한 단계 올라갑니다. 또 뭔가 기회를 얻어서 좋은 결과를 만들면 또 한 단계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저 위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차곡차곡 노력과 수고와 성공을 쌓아서 올라가는 그런 상향식 인생관을 여러분 그 당시 유대인과 이방인들도 갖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런 세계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말씀을 좋아합니다. 위의 것을 좇으라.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다. 물론 그 하늘은 다른 의미입니다. 그리고 찬송가 가운데서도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우리는 올라갑니다. 뭐 이런 이런 내용들이죠. 그런데 그런 세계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십자가에 죽은 예수 그리스도는요, 위가 아니라 저 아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때로는 미련하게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만 그러신 게 아니라 삼 년 동안의 공생애 자체가 예수님은 낮은 곳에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죄인들을 만나시고 병든 자들을 찾아다니시고, 자, 그 가운데서 이런 일들이 나타납니다. 어떤 일이냐면요, 낮은 곳에서 죄사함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병자들을 고치실 때나 정말 큰 죄인들이 나왔을 때 네 죄사함을 받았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큰 죄를 용서하는 게 쉽겠습니까? 아니면 작은 죄를 용서하는 게 쉽겠습니까? 우리는 대부분 작은 것이 쉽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예수님은 오히려 죄가 많은 곳에서 정말 누가 봐도 이 사람은 죄인이다 라고 하는 큰 죄인들 가운데서 죄를 용서하시는 그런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여러분, 큰 죄인이 용서받기 쉬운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 죄를 자기도 안다는 거예요. 나도 알고 남도 아는 죄는요, 고백하기 쉽습니다. 회개한다고 했을 때 나도 알고 남도 알면 그건 공개적으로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회개하기 어려운 죄는, 나만 아는 죄는 회개가 안 돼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죄가 있지 않습니까? 뭔가 숨겨진 죄, 오래된 죄, 아무도 이것을 죄라고 여기지 않는 그런 죄가 있습니다. 그런 죄는 누구도 인정 안 한다는 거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정말 책망을 당한 이유가 그겁니다. 그들에게는 남들에게 드러내지 못하는, 남들이 죄라고 여기지 않는, 자기 스스로도 죄라고 고백하지 않는 그런 죄가 너무 많았기 때문이에요. 십자가의 능력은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가 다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가장 먼저 회개하는 사람은 누구냐? 죄가 가장 적은 사람이 아니라 죄가 가장 많은 사람부터 회개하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친다. 이거는 꼭 비례하는 건 아니지만요, 교회 안에서도 죄가 많은 분들 가운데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것이 차츰 차츰 주변으로 퍼지게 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의 죄를, 우리의 허물을 드러내시고 용서해 주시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숨기고 있는, 우리가 감춰왔던 그런 모든 죄까지도 오늘 우리 함께 부른 찬양처럼 예수께 조용히 나가 우리의 모든 짐을 내려놓으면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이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것을 사해 주시는, 그것이 십자가의 능력이죠. 두 번째, 십자가의 지혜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갈 수 있는, 하나님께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제가 우스갯소리로 드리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면 좀 더 하나님께 가까워지지 않을까요? 날마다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나를 하면 정말 그분께 빨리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말씀과 기도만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예. 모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건 맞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요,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빨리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거는요, 지금이라도 당장 기도하는 거죠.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럼 지금 당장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목사가 아무리 사역을 몇십 년을 해도, 집사님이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경건하게 살고 의롭게 살아도 죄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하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죄는 항상 남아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꾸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덮으려고 하고 감추려고 하고 없는 것처럼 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는 그 모든 죄까지도 인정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방법이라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뭐 이런 가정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떤 아이가 엄마가 정말 귀하게 여기는 그릇을 하나 깨뜨렸어요. 근데 그거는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써요. 근데 그걸 깨먹은 겁니다. 엄마가 너무 아끼는 거기 때문에 이게 깨진 걸 알면 엄마가 화가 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혼나는 것뿐만 아니라 너무 슬퍼할까 두려워서 숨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사용될, 이게 언젠가는 쓰일 텐데 엄마가 되도록이면 그걸 늦게 하는 것이 엄마한텐 더 좋은 일이다 라고 생각해서 숨깁니다. 그런데 아무리 숨긴다고 해도, 아무리 아닌 척 해도요, 그 아이의 마음속에는 자신이 지은, 자신이 깨뜨린 그 일 때문에 늘 엄마와 편안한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거죠. 아이의 생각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깨진 걸 모르는 게 엄마한테 더 편할지도 모르겠죠. 그러나 아이가 엄마와 다시 편안한, 정말 엄마와 함께 편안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요, 다소간의 어려움이 있더라도 고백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로 회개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일일이 계산하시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연말정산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단지 우리가 지은 죄를 우리 입으로 고백하기를 원하시는 것뿐이에요. 우리가 고백 안 한다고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아니요, 아십니다. 제가 마음으로 무슨 죄를 지었는지, 또는 아무도 모를 때 제가 어떤 잘못을 범했는지 여러분들은 모르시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런데 사람들 앞에 회개하는 것은 어려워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마음으로 고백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회개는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회개의 가장 좋은 비유가 어디에 있냐면요, 탕자의 비유에서 나와요. 탕자가 아버지께 지은 죄를 용서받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습니까? 탕자가 아버지께 지은 죄는 아버지의 유산을 찾아서 집을 떠나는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가 용서받는 것은요, 이제 결국 뉘우치는 거예요. 깨닫는 거예요. 아, 이게 다가 아니구나 라고 돌아올 때 이제 그 죄가 용서받습니다. 그런데 지은 죄가 용서받기까지 집을 나간 그 순간부터 돌아오기까지의 시간이지만 실제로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냐? 그 죄를 깨닫기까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탕자가 죄를 깨닫고 돌아오자마자, 돌아오기 시작하자마자 아버지가 용서하는 데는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성경에서는 그렇게 기, 기, 기록해요. 이미 아버지가 집이 아니라 저쪽 집 앞에 나가서 먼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 시야에 아들의 모습이 보이자마자 아버지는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아마 이 아들은 돌아오면서 아버지한테 무슨 말로 용서를 구할까 아마 그 생각을 하면서 고개를 숙이고 터덕터덕 걸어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쪽에서 달려오는 아버지는 아들을 눈앞에 보자마자 말도 하지 못하게 먼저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이미 다 용서했다라는 마음의 표현을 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때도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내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용서해 주실까? 이 죄 때문에 무슨 벌을 주시진 않을까? 이것 때문에 사업이 잘못되는 건 아닌가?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가? 여러분, 탕자가 벌 받습니까? 아니에요. 다만 탕자에 비해서 나오지 않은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이 또 집 나가는 것은 원치 않으세요. 한 번 나간 아들이 두 번째 나가는 것은 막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집을 나가지 못하도록 뭔가를 준비해 놓으셨겠죠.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바로 용서해 주시지만 우리가 그 죄를 다시 짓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죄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는 불의함과 잘못과 그리고 그 죄의 결과를 우리로 하여금 아주 깊이 깨닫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예요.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셨지만, 하나님은 다 받아주셨지만, 그러나 다 받아주셨다고 가만히 놔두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약한지 아세요? 우리가 얼마나 좀 그런 데는 머리가 빨리 돌아가는지 아세요? 아무 일이 벌어지지 않으니까 또 해도 되겠네. 여러분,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십자가와 그리고 회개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죠. 고난과 아픔과 죽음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나를 대신하여 하나님이 당하셨다는 것을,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이렇게 크기 때문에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그래서 그 큰 사랑을 받은 우리도 예수님이 손과 발에 못을 박히는 십자가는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우리도 견뎌야 할, 우리도 함께 나눠야 할 십자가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도 사랑으로 고백하는 그 십자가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죄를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그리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고백할수록, 사람들은 뭐라고 할지 모릅니다. 뭐 이렇게 날마다 죄를 짓냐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다 똑같은 죄인인데 너 하나만 그 죄를 인정하고 있다. 그리고 감사한 거는요, 우리가 죄를 인정하고 인정하고 고백하면 고백할수록 우리는 점점 더 그 죄에서 멀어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날마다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죄의 구렁텅이로 빠지는 게 아니라요, 우리는 스스로 죄인임을 고백하면 고백할수록 그 죄에서 멀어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 시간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으니까, 이제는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는 장면을, 정말 그 장면을 머릿속에 기억하면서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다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놀랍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길 원하고, 정말 그 사랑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이제는 받은 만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